안녕하세요. 이소톡의 첫 시작을 맡게 된 청물포 이십칠 기 홍보부장 이승현입니다. 저는 오늘 일상 속의 물류에 대해 다뤄보려고 합니다. 잠깐, 이 네스프레소 캡슐을 우체국 통해? 네, 맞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오월 구일부터 전국 우체국망을 통해 네스프레소 알루미늄 커피 캡슐의 회수 및 재활용이 가능해졌습니다. 기존에는 매장에 직접 반납하거나 온라인 재주문 시 택배 기사님께 전달하는 방식이었는데요. 이제는 우리가 일상에서 자주 보는 우체통에 넣기만 하면 됩니다. 그럼 이 캡슐의 물류 프로세스는 어떻게 진행될까요? 일 단계, 커피 캡슐이 담긴 봉투를 우체통에 넣으면 이 단계, 우체국 직원이 정기적으로 수거하여 일 차 분류를 진행합니다. 이 과정이 바로 우편 접수 단계입니다. 삼 단계, 분류된 캡슐은 우체국 차량을 통해 물류센터로 이동하고 마지막으로 사 단계, 물류센터에 도착한 후 삼 일 이내에 캡슐은 알루미늄과 커피 찌꺼기로 분류 및 가공되어 새로운 자원으로 재탄생하게 됩니다. 이처럼 우체국 창구는 수거와 초기 분류를 담당하며 물류 이동의 시작점이자 리버스 물류의 핵심 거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. 실제로 박성용 네스프레소 한국지사장은 이천이십사 년 기준 이천이백사십팔 톤의 캡슐을 재활용했으며 이를 통해 천팔백십 톤의 탄소 절감 효과를 이뤄냈다고 합니다. 이렇게 물류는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. 우리가 일상 속에서 쓰는 작은 물건 하나에도 리버스 물류와 친환경의 흐름이 담겨 있답니다. 우리도 작은 실천부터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? 그럼 지금까지 이소톡의 첫 번째 주자 이승현이었습니다. 물류 관련 다양한 소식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